저기서 이렇게 갖고 오면서 한 칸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. 근데 안에서 닦으면 왔다 갔다 하면서 피 계속 묻잖아 어차피.
아니, 그래. 여기, 야, 여기서, 이게 묻은 게 네가 바깥부터 해서 그런 거라니까.
심지어 입구에도 묻어. 입구에도. 이거 내가 한 거 아니라고 이거.
개새끼야. 아,
이거 네가 했잖아 미친 새끼야 진짜로.
본인 능지처참이다, 그냥.
진짜 기술 죽여버리고 싶네. 안 되겠다 야.
참.
닦는 건 안 했어.
나 그래?
야, 내 발자국 누구야 이거?
그니까.
난가?
그런가? 아닌데?
김승민이겠지.
나 아니.
나 아닌데?
김승민 아닌데?
왜 자꾸,
이게 아니라고?
밝은 색깔 저거 누구야? 허주 아닌데?
자꾸 마녀 사냥해.
어? 이러면 내가 또 어차피 닦으면 김승민 나오면서 밟잖아.
뭐야?
더 덮어야 돼.
이해할 수가 없네 김승민.
아씨, 이해할 수가 없다, 본인.
네 진짜 안 되겠다. 내가 나중에 그림판 설명해줄게.
오케이.
안 되겠다 너.
어, 됐다, 됐다.
왜냐니, 근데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.
넌 내 그림판 실력 좀 알겠어?
아, 발자국 이거 누가 자꾸 이거 가져가는 거야?
어,
아씨.
아니 근데 왜 그게 손해야 나는? 나 그거 모르겠어. 그 점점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게 손해 아니야?
아, 뭐야, 아무것도 없네.
결국에 물통을 가지러 나와야 되잖아.
본인 이해했어. 인정할게.
맞지?
어, 인정할게.
아 너 그냥 씨발 넘어가는 거야.
네.
진짜.
와, 여기 통이 있네. 에.
내가 졌어.
아니 맞다니까 진짜.
아이씨, 뭐.
아니 검수이 어떻게 생각해?
근데 안쪽에 쓰레기 다 치웠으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쏙쏙쏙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 아 확실히 어?
그니까, 아, 어, 아, 또,
아 김승민 너 근데 그 합격증 그거 압수 그냥.
아, 연속 두 번 흘렸다.
<laughs> 나 합격증 압수까지야? <laughs>
예?
아 발자국 남기면서 나갔네 이 새끼. <laughs> 진짜.
아, 내 물통 쓰지 말라고.
아 그 물 엎지 말라고.
그래.
아.
야,
열심히 좀 닦아봐. 야, 아직 다 못했어.
아,
둘이서 하는데. <laughs>
김승민 어디 갔어? 빨리 물통 가져와 김승민.
또 씻덜.
나 놀고 있는데.
놀지 말고 빨리 물통 가져와.
이거 던져. 시체 깨끗한데 던져, 이거.
미안, 미안.
빨리 계속 물통 가져와 빨리.
내가 왜?
하지마 하지마. 꺼.
아이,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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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땡꺼 땡꺼 땡꺼.
아이,
아니, 아, 진짜.
아이, 내 거 쓰지 마. 아, 씨.
왜 저래?
아, 이거 별로 안 더러운데 한 번 이거 하니까 개 더러워졌어. 뭐야?
허망하면 더럽지 임마. 피가 묻어있는데. 당연한.
통 어디로 치워야 돼?
통 저기 있어.
안해 하지마. 나 안해.
방금 뭐 물통 없는 소리 나지 않았냐?
야, 저 누가 엎었어?
이제 김승희 뒤졌다 너 진짜로.
승미야. 승미야.
야 뭐야 이거 또. 아.
승미야.
아니,
김승민이 엎었어, 이거.
아, 물이 있었구나.
아니 하루 종일 자고 튀어 그냥.
이건 진짜 100% 김승민이야, 이거. <laughs>
아니, 좀 주의 좀 하지. 난 물 있는 줄
난
주의 좀
몰랐어.
김승민이 물 없는 걸
하지.
주의 좀 하지는 뭐야.
봤어요.
아이, 시체.
엎어.
나 이건 안 와본다.
뭐, 엎으면 되지, 뭐.
엎으면 그만인데 왜 걱정을 하지?
여러분 엘베로 다니세요. 개미굴 청소 중입니다.
아, 승리야! 아, 승리 때문에 내 3층 물통탑 떨어졌어.
아? 아싸.
아,
예? 이 뭐야?
어디냐? 아, 씨.
와, 씨.
<laughs>
싸우지 마라.
예.
여기, 여기, 여기. 어, 없어졌어. 뭐야? 뭐요?
<laughs> 니가 치고 갔잖아.
뭘?
너 때문에 3층 탑 무너졌다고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아쉽게 됐네.
새끼.
난 몰랐지.
뭘 몰라, 씨. 이게 미쳤나. <laughs> 안녕,
<laughs> 뭐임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좀, 제때제때 좀 버립시다. 아니, 뭐 하는 거야.
아니, 쟤네가 모아놨다고.
아니, 많아봐야 몇 개겠어 하고 내렸는데. 씨.